것을 환영합니다. 전군 출전! 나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먹으며 살지.
음... 뭐 돈이 많아야만 후원합니까?
<laughs> 머리가 달렸으니 생각을 해.
적군 레드 버프를 신경 써라.
내가 꾼 최고의 꿈이 무엇인지 아니?
그러면 진짜 다행이지.
피로 물든 꿈이야.
막타? 막타, 막타.
멍청해서 봐줄 수가 없군.
베레스가 대신 말해주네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이었는데.
도망갈 곳은 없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니, 어차피 쟤는 처단이기도 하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인생은 원래 전쟁.
이스로 들어오면 내가 이스로 밀면 되거든? 그래가지고 이게 구도 자체가 베레스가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제 이스 다 빠지면 못 도망가요.
드래곤과 슬레이어가 등장했습니다.
궁, 궁극기가 없으면은 못 도망가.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먹으며 살지.
그러니까 구도만 이해할 줄 알면은 이제 궁이 또 있어가지고
엠에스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대충 거리 조절만 해서 피만 빼면은 이제 집 가야 돼서.
와.
아, 감사합니다. 그런 식으로 하면 될 듯.
내가 믿는 건 나를 채워주는 그분뿐이야.
제가 이제 알렌을 많이 해봤는데 알렌이 세면서도 약해. 라인이 뭔가 이상해. <laughs> 알다가도 모르겠어 저거.
<laughs> 머리가 달렸으면 생각을 해.
라인이 센 거 같아가도 약하고 막 이상, 이상해가지고 제가 저는 좀 못하겠더라고요 저런 것들.
순간이동 준비 중.
내가 꾼 최고의 꿈이 무엇인지 아니?
킬렌이 안 보이긴 하는데 저기 있네.
피로 물든 꿈이야.
웬만하면 그냥 스킬 안 쓰는 게 나아요. 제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인생은 원래 전쟁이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도망갈 곳은 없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확실히 세긴 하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약해.
내가 믿는 건 나를 채워주는 그분뿐이야.
라인을 정리하라. 치명적인 가시.
궁 없으니까. 모르겠네?
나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먹으며 살지.
최근에 헬스장을 안 가봐가지고 바뀌지 않았을까?
도망갈 곳은 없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나 올 것 같았어 나는.
엠에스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와.
아이, 감사합니다.
내가 꾼 최고의 꿈이 무엇인지 아니? 피로 물든 꿈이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인생은 원래 전쟁이야.
순간이동 준비 중.
짜이 갑옷까지 간 다음에 월갑 가면 될 것 같은데.
내가 믿는 건 나를 채워주는 그분뿐이야.
이거 집 갔다 가자. 감사합니다. 쉬었지. 요즘에 바빠. 핑계일 수도 있기는 한데 던파 영상도 올리고 해야 되면 아 힘들더라고.
<laughs> 머리가 달렸으면 생각을 해.
간간히 좀 됐죠.
방어탑을 계속 엄호하라.
내가 막을게.
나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먹으며 살지.
크릭시. 서리구슬 크릭시만 있고.
꺼져버려. 적 워리어.
화이트가 잘 컸네. 위험하네.
인생은 원래 전쟁이야.
다크베레스? 오멘도 할만하던데? 여포도 할만하고. 근데 여포는 궁 켜야 돼가지고.
꺼져버려.
내가 꾼 최고의 꿈이 무엇인지 아니? 피로 물든 꿈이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도망갈 곳은 없어.
허, 머리가 달렸으면 생각을 해.
잠깐만, 이 쿨감이 이십 퍼센트? 실령까지 올려버릴까?
꺼져버려.
저 가-, 개기는 거면은 저 뒤에 뭐 있어. 있어서 개기는 거거든.
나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먹으며 살지.
없네.
순간이동 준비 중.
인생은 원래 전쟁이야.
여기, 여기 이쪽에 있거든요?
내가 꾼 최고의 꿈이 무엇인지 아니?
오공 믿고 한번 해볼까? 근데 오공이 안 올 것 같은데.
피로 물든 꿈이다.
드래곤과 슬레이어가 각성했습니다.
절로 갔네.
순간이동 준비 중.
아, 이거 오브젝트 좀 먹어. 왜 이렇게 안 먹어?
내가 믿는 건 나를 채워주는 그분뿐이야.
조금이라도 유리할 때 먹어야지.
순간이동 준비 중. 다크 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먹으며 살지.
적 슬레이어! 적군 방어탑을 공격하라.
인생은 원래 전쟁이야.
치명적인 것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꺼져버려. 내가 꾼 최고의 꿈이 무엇인지 아니?
빨대 잡아야 되는데.
피로 물든
빨대 너무 잘 뺐다.
이 스킬 준비 중.
너무 억지로 먹는 거 같거든?
홀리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나를 채워주는 그분뿐이야.
저 로드레이! 너의 무덤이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꺼져버려. 적이 사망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먹으며 살지. 머리가 달렸으면 생각을.
음... 실령도 가야 되는데. 풀감 삼십 퍼센트까지는 되고,
공격하라.
내가 꾼 최고의 꿈이 무엇인지 아니? 피로 물든 꿈이야.
삼십 퍼센트에다가 이거를 팔고 실령을 살까? 실령 나오긴 해야 되는데.
내가 믿는 건 나를 채워주는 그분뿐이야.
그냥 내가 올라가?
적이 사망했습니다.
퀼렌 조심해라. 퀼렌 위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인생은 원래 전쟁이야.
꺼져버려.
네, 맹정발 끼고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먹으며 살지.
공격하라.
오공이 너무 못 컸다. 잡았다. 나이스.
적이 사망했습니다. 즉각 집결.
이러면 내가 안 죽어야 돼.
다크슬레이어를 공격. 다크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내가 꾼 최고의 꿈이 무엇인지 아니? 피로 물든 꿈이야.
다크슬레이어를 공격하라.
다크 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머리가 달렸으면 생각을 해.
Towering 때문에 그렇죠. 드래곤이 먼저 밀고 올라오면
순간이동 준비 중.
인생은 원래 전쟁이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도망갈 곳은 없어. 워리어. 순간이동 준비 중. Nice assisting.
니가 미니언 그렇게 먹으면 우리가 개이득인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미드 밀어주지 누가.
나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먹으며 살지.
이리 와. 후퇴하라.
내가 있는 건 나를 채워주는 그분뿐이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슬레이어. 순간이동 준비 중.
크리키 서리구슬 있다.
적 킬링 머신!
하야테 그만 키워라.
내가 꾼 최고의 꿈이 무엇인지 아니? 피로 물든 꿈이야.
하야테 키우면 존나 힘든데. 내가, 내가 힘든데.
후퇴하라.
<laughs> 머리가 달렸으면 생각을 해.
도망갈 곳은 없어.
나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먹으며 살지.
와, 오공 템 왜 저래?
꺼져버려.
뭐야?
인피니티 슬레이어가 나타났습니다.
손발을 가야지. 씨발, 분발에다가 돌풍을 간다고?
결전을 준비하세요.
이 맞아 이게? 템트리가?
인생은 원래 전쟁이야.
제정신이냐? 저거? 충격이다, 충격이야. 야, 지려버리는구만.
내가 있는 건 나를 채워주는 그분뿐이야.
다크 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내가 꾼 최고의 꿈이 무엇인지 아니?
이곳이 너의 무덤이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 렌저! 적 더블 슬레이.
아, 이발. 아니 아저씨.
후퇴하라.
와, 정신 나가버리겠네 진짜.
슬레이어. 풀숲을 조심하라.
에휴, 짐승 새끼다, 짐승 새끼야. 템트리 가능. 분발을 갈 바에 차라리 저기서 후파를 가야 돼.
시간 낭비하지 말고 덤벼.
피흡까지 있으니까 그게 더 낫지. 여긴 밀리니까 내가 그냥 합류하자.
머리가 달렸으면 생각을 해.
세상은 널 필요로 하지 않아. 여긴 네 자리가 아니야. 마법의 이름으로 모두 비켜.
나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먹으며 살지.
내려가. 세상은 널 필요로 하지 않아.
인생은 원래 전쟁.
인피니트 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저기 아래 밀고 오고 싶은데
내가 믿는 건.
치명적인 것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즉각 집결.
뒤돈다. 병신.
꺼져버려.
다 보이는.
블러드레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두갑.
시간 낭비하지 말고 덤벼. 이곳이 너의 무덤이다. 연속해.
던파 좀 이따 새벽에 합니다. 한 두 시쯤? 이거는 딜에게 잘했다. 진짜로.